며칠 후면 25일입니다. 김일성이 소련의 지원을 받아 탱크를 앞세우고 1950년 6월 25일 새벽 38선을 뚫고 남침을 하여 동족 간의 전쟁이 일어난 지 75주년이 됩니다. 저희는 부모님과 형, 누나 셋과 6살이 갓 지난 저와 3살인 요엘까지 8식구가 대구에 있던 미국 장로교 선교부의 지원을 받아 경북 노회 소속 농촌교회 개척 전도사로 사역하게 된 부모님이 성주군 벽진면 교회에 이어 월항교회를 개척하자마자 6.25 전쟁이 일어나 그곳에서의 사역을 잠시 중단하였다가 51년 초 다시 월항으로 가 사역을 한 후 금수면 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저희는 1952년 4월에 군위군 고로면으로 가서 학성교회를 개척하였고, 이때 면사무소가 있던 큰 길가에 나가 국군 탱크들이 북진하는 모습도 보았고 정일근 계엄사령관 명의의 포고문도 본 기억이 있습니다. 1953년 5월 우리 식구들은 산길을 따라 보통이들을 메고 들고 화본까지 걸어서 이사를 하여 그곳에서 교회 개척을 합니다. 몇 달 지나 휴전이 되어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전쟁 후에도 부모님의 교회 개척 사역은 계속되어 앞에 언급한 교회를 포함하여 13개 지역의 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6.25 전쟁은 우리 가정의 복음사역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셈이 되겠습니다. 북한에서 피난 온 성도들이 세운 교회들은 피난민들의 소망의 처소가 되었고 남한 지역 교회 부흥의 동기가 되었습니다.
I am the Lord, the God of Abraham and your father Isaac. I will give this land to you and your descendants. They will be as countless as the specks of dust on the ground. And you will spread far and wide, to west and east, to north and south. All the families of the earth will long to be blessed as you and your descendants are blessed. I shall be with you to protect you wherever you go, and I shall bring you back to this land. I shall not leave you until I have done what I promised you. If God will be with me, and if he will protect me on my journey, and if I return safely to my father's house, then the Lord shall be my God. And of everything he gives me, I will set aside a tenth part for him.
이스라엘로 불리우는 야곱은 에서와 쌍둥이였고 신중하지 못한 형 에서는 시장기를 못 이겨 야곱에게서 팥죽 한 그릇을 얻어먹고 장자의 축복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속은 것이 분하여 기회가 오면 반드시 야곱을 죽이겠다고 이를 갈았습니다. 이를 알게 된 모친 리브가는 야곱을 며칠간 삼촌 라반에게 피난시키려고 집을 떠나게 하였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위협을 피하여 집을 떠나가던 중에 베델 지역 한 곳 들판에서 돌을 베개하여 잠을 취하는데 보신 영상처럼 하늘까지 닿은 사다리를 천사들이 오르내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이 누운 땅을 야곱의 후손들에게 주고 야곱과 언제 어느 곳이든 함께 하시고 반드시 떠나온 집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약속합니다. 이 약속이 있었기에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오랫동안 수모를 받으면서 인내하였고 마침내 상당한 재물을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은 소망이 필요합니다. 오늘 찬양곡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이 찬송은 6.25 전쟁 당시 교회에서든 어느 곳에든 북한 피난민 성도들이 제일 많이 불렀던 찬송입니다. 피난민들의 험한 앞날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만 따라가겠다는 신앙을 쌓으며 살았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 역시 꿈에서 부모와 형제들의 곡식단들이 자신의 곡식단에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 후 요셉은 꿈 때문에 형들의 시기와 미움을 받아 이집트로 가는 장사꾼들에게 팔려갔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자신이 꾼 꿈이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음을 알고 하나님만을 의지한 결과 형제들이 절을 할 수밖에 없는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형제 자매 여러분, 성경에는 꿈 이야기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한 마리아를 의심한 요셉에게 꿈에서 천사가 잉태의 진실을 말해주고 마리아와 혼인하기를 주저 말라고 당부하므로 요셉은 꿈에서의 지시대로 하였고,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방문하고 돌아간 후 헤롯 왕이 아기들을 죽이려 하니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난 가기를 꿈에 지시받고 요셉은 그렇게 하여 위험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여러 가지 꿈을 꾸었다고 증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할 것은 설령 아무런 꿈에 계시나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믿음만은 지키라고 성경은 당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꿈으로나 말씀으로나 계시하지 않는다 하여도 저와 여러분은 소망을 잃지 않고 주 예수님을 향한 소원을 쉬지 말고 간구해야 합니다. 성경은 기도하기를 쉬지 말라 하였고 나아가 기도 쉬는 것을 죄라고까지 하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다. 예, 아멘, 할렐루야.